특히 재래시장은 말이죠. 마트들이 있으면 몰라도 재래시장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또 루원시티 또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내 집 찾기입니다. 1부에 이어서 2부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1부 영상에서 제가 어디까지 얘기를 했냐면요. 서울, 마포, 강서, 양천, 영등포구 한 이 정도의 일자리를 가지신 분이 루원시티 거주하시면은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서울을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또 길이 막히는 거는 또 어느 정도 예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물론 이제 이곳은 워낙 오랜 세월 길이 막히기로 유명했던 구간이라서 경인고속도로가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지하화를 한다거나 뭐 그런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미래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영종도에 일자리가 있으신 분들 기준으로 하면은 청라가 더 낫지 않을까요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루원시티의 매력이라면은 이렇게 중심지 역할을 하면서도 비록 이제 영종도 기준으로는 청라 국제도시보다는 조금 더 거리가 있지만 루원시티는 도로교통의 중심지이면서 그리고 청라보다 약간씩 더 저렴해요, 아파트들이. 왜 그런지는 나중에 이제 집값 이야기를 할 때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할게요. 이제 인천이 생각보다 규모가 큽니다. 그런 점에서 같은 인천이라 해도 송도를 비롯해서 인천 연수구나 이 남동구 일대의 생활권을 가지신 분들은 별로 이 루원시티 가정동에 거주하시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 생각보다 거리도 길고 그리고 연수구나 남동구 일대에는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아파트들도 제법 있습니다. 인천광역시 연수구나 남동구, 특히 지도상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2경인고속도로 남쪽에 있는 지역은 같은 인천이라 그래도 루원시티에서 결코 가깝다고 보기는 어려운 동네들입니다. 같은 인천이라 할지라도 생각보다 인천, 말 그대로 인천광역시이기 때문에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 이런 점에서 남동구나 연수구 쪽으로 항상 다녀야 된다? 이러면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 지금까지 루원시티나 가정지구에는 어떤 분들이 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리고 루원시티 같은 경우는 새 아파트에 거주하지만 또 사람 성향에 따라서 재래시장 좋아하시는 분도 있죠. 정서진 종합시장이라는 큰 재래시장이 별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. 재래시장 쇼핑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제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서 좀 이런 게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새 아파트들 많은 곳 가면은 시장 별로 없어요. 특히 재래시장은 말이죠. 마트들이 있으면 몰라도 재래시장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또 루원시티 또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, 지금까지 이 루원시티에는 어떤 분들이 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제가 언급하지 않은 것 중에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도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루원시티 집값 그리고 미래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영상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